자, 그러면은 추억의 애니메이션 말고요. 이러면 다시 시작해야 되잖아. 제목을 못 읽어. 나 어떡하지? 녹화하니까 긴장했나봐. 어떡해. 하하. NG씬에 넣어달라고? 아니요, 절대 넣지 마세요. 제가 피드백 검수하면서 다 빼버릴 거예요. <laughs> 어차피 두 번 일하게 하지 마시고, 알아서 눈치껏 딱 빼시죠? 자, 그러면은 추억의 애니메이션 월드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라에몽 대 검정고무신. 와, 되게 유명한 것들이 넣었나봐. 이거 모르는 사람들이 있나? 지금까지도 유명하잖아, 이거 두 개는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도라에몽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었어. 극장판만 보는 편이었어, 나는. 내 스타일이 아니었어, 그때. 한창 볼 때. 근데 검정고무신은 오히려 이제 둘 중에 틀어주면은 난 이쪽 더 보는 편이야, 검정고무신. <laughs> 작화가? 아, 근데 뭐 이거는 이거 나름의 정이 있지 않을까? 우리 기영이한테 정상적인 머리가 주어져도 그건 그거대로 어색할걸? 우리 기영이는 이 현실에서 존재할 수 없는 이 뾰족머리가 포인트라고. 어떻게 머리털도 없는데 <laughs> 두상만 뾰족한지. 이런 느낌의 작화도 가끔은 좋아. <laughs> 약간 검정고무신만의 느낌이 됐어. 구리다고 생각하기보다는. 저는 그러면 검정고무신 하겠습니다. 태극천자만이랑 <laughs> 슈팅바쿠간. 이거는 솔직히 시작은 그걸로 봤어. 우리 아버지가 이거라도 어차피 애니메이션 볼 거 보면서 한자 공부라도 하면서 보랬거든? 그러면서 봤고, 바쿠간은 나 이 바쿠간 장난감들 몇 개 있었다고. 그래서 탁탁 던지면서 딱 하면은 이제 어른들 눈에는 그저 장난감이 펼쳐진 게 끝이지만 우리 눈에는 보였다고. 그 펼쳐진 장난감이 거대화되고 다른 친구가 내놓은 바쿠간이랑 싸우고 있었다니까 이미. 어른들은 또룩또룩 하고서 이게 뭔가 싶었겠지만 우리 눈엔 다 보였어. 딱 카드 깔고 낭만이었지, 그치. 하... <clears throat> 다 추억인데. 그러면 나는 다 좋은데. 저는 슈팅 바쿠간 하겠습니다. 아, 암만 그래도 친구들이랑 같이 장난감 갖고 놀았던 이거 못 잊지. 문국의 슈퍼아이돌 지우개군 짱구는 못 말려. 솔직히 이것도 간간히 재밌게 봤어요. 이게 짧은 짧은 옴니버스 만화식이거든요. 이거보다 더 짧게? 그런 이런 짱구 같은 20분짜리 말고 하나당 5분? 그런 진짜 짧은 짧은 틈새 애니였어.
어느 정도 봤는데 그래도 짱구는 못 비비지 않나. 짱구는 지금도 추억이야. <laughs> 지금도 나오고 지금도 띵작이야. 말이 뭐가 필요한가. 못 이기지. 떴다 럭키맨이랑 포켓몬스터. 이거 되게 허술하게 생겨서 은근 재미있어서 봤는데 병맛으로 <laughs> 생각 없이 봤는데 진짜. 그리고 포켓몬스터. 딱 빛나 나오는 이 시기죠. 빛나. 그니까 이거 최근 걸로 했으면 안 됐다. 지금 딱 이거 보여? 이 라이벌도 아, 얘 이름 기억 안 나는데 얘도 한창 어쨌든 해서 자주 나왔고. 근데 웅이 어디감? <laughs> 그리고 웅이는 밥만 짓는데 포스터에 나오지 못하는 건가? 밥만 짓느라. <laughs> 밥하느라 사진 못 찍었대? 저런. 우리 이거 보이지? 포켓몬볼도 다 그것도 장난감 있어서 던지고 포켓몬 카드도 있고 했다고. 난. 파워레인저. 캡틴 포스다. 미쳤어. 또 하나는 라이브온 카드리버. 처음엔 주인공들 보고 기억 안 났거든? 근데 이 동물들 보니까 기억난다, 뭔지. 닭전이라고? <laughs> 일단 뭐가 후보인지는 봐야지. <laughs> 이것들아. 일단 다 닭전이라니. 고민하는 게 아니라 한 번씩 얘기해보는 거지. 근데 캡틴 포스 진짜 재밌었어. 파워레인저 우리 때도 우리 때 되게 재밌는 거 많았어. 매직포스? <clears throat> 캡틴 포스도 있고 다이노포스도 너무 재밌었어. <laughs> 나 다 다이노포스까지 보느라 되게 늦게까지 파워레인저를 봤을걸? 나이 때? 이것도 뭐 봤어요. 예, 보기야. 예, 여러분은 못 봤다 하지만 봤습니다. 예. 강아지가 멋지잖아, 늑대가. 그래서 봤습니다. <laughs> 역시 그래도 추억은 파워레인저지 진짜. 톰과 제리랑 학교 괴담. 나는 개인적으로 톰과 제리. 왜냐면 나 무서운 거 못 봐서 거진 안 봤어, 학교 괴담. <laughs> 나 무서운 거 못 봐서 학교 괴담을 거의 안 봤어, 이땐 더. 학교 괴담이 특히 이 그림체 특유 때문에 귀신이 되게 창백하고 더 무섭게 나온 거야. 그래서 나는 거의 못 봤는데 톰과 제리는 근데 진짜 넘사벽이지. 이거 한 편만 보고 지나가야지 하는데 바로 다음 편까지 나도 모르게 보고 있었어. 저는 톰과 제리로 가겠습니다. 개구리 중사 케로로랑 함락 오징어 소녀. 둘 다 외계인이다. 얘들아 외계인이다. 오징어냐 개구리냐. <laughs> 개구리냐 오징어냐. <laughs> 근데 솔직히 추억은 조금 더 유명하고 추억은 케로로지. 이쪽도 뭐 나름 재밌었어요. 근데 <laughs> 케로로가 좀 넘사벽이지? <laughs> 사이벽을 깬 개그. 아, 맞아 맞아. 나레이션도 있잖아. 이거 이 만화 특유의 나레이션이 있잖아. 그 아저씨가 가끔씩 말하는 것도 되게 웃겼어. 드립치는 게. 쏠쏠한 재미였지. 외계인 대결은 개구리, 아니 개구리? <laughs> 개구리 중사 케로로 승리인 걸로. <laughs> 케로로지 이거는.
이분 노래 심금을 울린 건 메탈이었대요. 메탈로 가죠. <laughs> 까비. 내 유년 시절을 책임져줬다. 이 부분을. 썸네일 하겠습니다.
부터 해봅시다. 이거는 너네 <laughs> 내가 아무리 짠돌이 좋아했어도 메탈 베이블레이드죠? 근데 이쯤 돼서는 너네 낭만 찾는 거면 내 의견은 중요하지 않아. <laughs> 더 이상. 메탈이야? 아, 진짜 짠돌이 좋아했다. 내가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 짠돌아. 아, 내가 진짜 좋아했다 짠돌아. 난 진짜 일상물파였는데. 아, 너네 낭만이냐 근본 일상이냐? 와, 이건 진짜 근데 근본 아니냐? 우리 전성기를 대표하는 만화 아니냐 솔직히? 대표하는 거 아닙니까? 추억의 애니메이션에? 짱구도 낭만이 있어. 감동이 있다고. 어? 어른제국의 역습 미쳤지, 그치? 가짝이죠. 그 극장판도 여전히 손에 꼽히는 거지. 초반 극장판 시리즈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가짝으로 뽑히는 게 어른제국이지. 짱구? 그치. 근본은 못 이기는 거지. 그냥 짱구야. 야, 이건 어떡할 건데 그럼. 자, 짱구는 못 말려대 메탈 베이블레이드입니다. 자, 골라보세요. 메탈 비비? 아, 이제 놔줄 때가 됐어. 하, 많이 올라왔다, 낭만. 낭만은 그치만 결국 이루어질 수 없어. 1등 안 돼. <laughs> 우승 힘들다. 낭만파라고 한 명 있고, 메탈 보내준 사람 한 명, 짱구파 한 명. 짱구는 못 이겨. <laughs> 아, 진짜 짱구는 너무 많이 사랑을 받았지, 우리 애들한테. 우리 때 진짜 너무 사랑을 받았어, 짱구. 그럼 현실과 낭만 모두 있는 게 짱구라고. 우승은 짱구다! 일상물이 이겼다! 낭만 저리가!